반갑습니다. 어, 더배움, 더배움에서 이제 여러분과 함께 부사관 한국사를 공부할 김준호라고 합니다. 어, 이제 부사관 대부분 이제 시작하시는 거죠. 음, 부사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한국사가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한국사를 갖다 공부해 보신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이 이제 부사관 그 한국사, 육군이나 해군에서 출제된 한국사 문제를 갖다 보시면 대부분 좀 당황을 하실 거예요. 내가 국사 공부를 갖다 좀 했는데 배운 게 안 나오죠. 한 절반은 이제 우리가 처음 보는 내용들이 나오죠. 주로 이제 여러분이 이제 처음 보는 내용들이 보시면 거의 다가 이제 군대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그 역사를 갖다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군대 특수사. 예. 그리고 이제 조금 다른 게 보면 우리 전근대사, 뭐 세종이니 태종이니 세조니, 그 다음에 고려니 열심히 공부하지 않습니까? 해군이라든지 육군에서는 그런 문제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특이한 거예요. 일반적인 국사보다 국사랑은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출제가 되는 그 형태는 전반적으로 이제 공무원 시험 문제 중에 조금 쉬운 형태로 요 정도 수준으로 출제가 되는데, 출제되는 포커스, 그러니까 범위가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근현대사를 갖다 중심으로 범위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하나 특성이 그러니까 일반적인 국사에서는 전혀 다루지 않는 있죠. 군대 특수사 같은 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 교재도 보시면 두 파트로 일 부와 이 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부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근현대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가 거의 한 절반, 어, 여기 이제 한 여덟 문제 한 요 정도 나올 때도 있고 한 절반 정도 나올 때도 있고 시험마다 이제 좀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근데 대부분 이제 여기서 한 열 문제 정도 나온다. 요렇게 보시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보면 이 부가 있습니다. 이 부가 보시면 이제 군대 특수사예요. 일 부 쪽은 여러분이 근현대사라든지 국사 공부를 좀 해보신 분들은 좀 쉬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쉽다고는 하기 어렵죠. 이 부분이 뭐 원래 이제 좀 쉬운 부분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예, 어쨌든 이제 그 여러분이 한 번 정도는 본 적이 있는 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예, 고등학교라든지 뭐 아니면 한검이라든지 여러 가지 시험에서 한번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이 부 쪽이 보시면 여러분이 처음 보는 내용이에요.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이 있죠. 국사를 갖다 좀 공부했다 이런 사람들조차도 다 처음 다루는 부분입니다. 예. 근데 이 부분이 우리 시험에서는 꽤 많이 나오는 거죠. 거의 절반 정도가 여기서 시험이 나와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 따로 이제 그 부사관, 부사관 장교와 관련된 육군 해군과 관련된 시험을 갖다 준비하지 않으신 분들은 있죠. 이 부분은 거의 찍어야 돼요. 아니면 상식으로 이렇게 풀든지. 그러니까. 예. 근데 이제 준비를 하고 나면 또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이 부분이 그러니까 원래 출제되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되게 우리한테 생소한 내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출제도 있죠. 학생들이 많이 틀려줘요. 그러다 보니까 출제자들은 어렵게 출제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앞부분이 있죠. 일부 쪽이 수준이 더 높습니다. 이 부분은 이미 온갖 시험에서 다 다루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있죠. 일, 너무 쉽게 내면 학생들이 다 알아요. 그러니까 다 알기 때문에 수준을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이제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근데 군대 특수와 관련된 거는 사람들이 대부분 모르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수준을 낮춰서 내도 학생들이 알아서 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오히려 더 공부하기가 쉬워요. 기본적인 내용만 쫙 정리를 해도 있죠. 거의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거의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그 이 근, 그 일부 근현대사와 이 부 이제 군대 특수사 요거로 갖다 이제 우리 공부를 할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혼자, 혼자서 공부를 하신다든지 이제 공부를 할 때 요 우리 시험에 이제 국사와 관련된 교과서가 육군에서 배포되는 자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료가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그 자료로 갖다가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그 이 책에다 담아놓고 있어요. 담아놓고 있긴 한데 그 자료만 보고, 보고 공부를 하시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몰라요. 포인트가 뭔지. 예, 그 포인트들을 갖다 이제 저랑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잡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 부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일 부가 그 제가 미리 얘기를 하는데 이 부보다 더 어렵습니다. 그 한, 그 이게 보시면 일반적인 시험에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 근현대사에 대한 상식이 있다는 전제하에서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있죠. 일정 수준 이상으로 만들어내요. 보니까. 예. 그래가지고 일 부, 일 부가 이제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이에요. 요 부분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 되게 생소하지만 또 쉬운 군대 특수사 요 부분을 갖다 연결해서 공부를 해갈 겁니다. 근데 보시면 일 부에 보시면 오 장, 육 장 같은 게 육이오 전쟁 있죠. 육이오 전쟁. 아, 오 장이 육이오 전쟁이네요. 요런 거는 이제 약간 원래는 이제 군대 특수사인 동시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근현대사의 역사, 역사인 동시에 요런 역, 그 요런 겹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 요거는 이제 제가 일부러 근현대사 쪽에서 다룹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을 제외한 나머지 군대와 군대 특수와 관련된 주요 내용들은 전부 이 부에서 다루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갖다가 우리 개항기부터 해서 하나하나 이제 짚어가도록 하죠. 그러니까 어 재료 구성, 아니, 그 책 구성을 갖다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육군에서 배포된 자료 있죠. 그 자료들에 충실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출제자들이 이걸 보고 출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자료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이, 이거를 갖다가 제가 여러분한테 이해를 갖다 시켜드릴 거예요. 그리고 꼭 이 자료에서만 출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자료에 없더라도 출제될 수 있는 유력한 이런 내용들을 이제 조금 더 보완해 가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수업은 진행이 될 겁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제가 이제 학생들 학원 같은 데서 이제 부사관 공부하는 학생들을 좀 많이 가르쳐 봤는데 어, 빨리 공, 빨리 합격하는 학생들은 있죠. 삼 개월 만에 합격합니다. 삼 개월 만에 합격하고 또 국사 같은 거는 또 만점도 받아요. 그러니까 예, 국사 보통 한 칠십 점, 뭐 팔십 점 요 정도만 해도 합격을 하거든요. 합격을 할 수가 있는데 국사 만점 받아버리면 다른 과목을 갖다 여러분 되게 못하셔도 있죠.
그 좀 뭐랄까 국사가 이제 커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국사 같은 경우는 조금만 열심히 하면 구십 점이라든지 백 점, 고득점까지 가서 다른 과목 점수까지 메워놓을 수가 있으니까 음, 한번 이제 한번 열심히 해보십시오. 그러니까 그럼 오티는 여기서 마치고 이제 쉬었다가 일부 군현대사 개항기부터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